안녕하세요. 파도 타는 변리사 그리고 재테크하는 변리사입니다. 오늘은 청수리에 반딧불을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. 요새 제주도에 파도가 너무 없고 날씨가 이렇게 요란하게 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지 않는 점에서 놀기는 좋을 것 같지만서도 어, 서핑을 즐기는 저로서는 파도가 없어서 어, 좀 심심했던 차에 어, 반딧불 투어가 이제 시작을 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어제 신청을 해서 오늘 가보기로 했습니다. 오늘 유월 육일 현충일이라서 좀 차들도 많고 놀러와 있는 관광객들도 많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, 그래서인지 예약하는데 보니까 꽤 예약이 많이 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나름의 기대를 안고 가고 있습니다. 사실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한번 반딧불 투어를 한 적이 있거든요. 워낙 세계적으로 유명한 포인트였고, 그래서 개체수도 많고 어, 배를 타고 가면서 약간 늪 같은 그런 지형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 거기서 봤던 거에 비해서 제주도에서 보는 반딧불 투어는 너무 시시할 수도 있지 않냐라는 우려가 있기는 한데, 먼저 양쪽을 다 투어를 해봤던 분의 말씀을 들어보면 어, 베트남이라든가 말레이시아에서 볼 수 있는 반딧불 종류하고 제주도에서 보는 거하고 또 종이 다르고 가몽의 종류가 다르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 번은 해볼 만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 용기를 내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. 아까 출발하고 나서 얼마쯤 있다 보니까 중간에 비가 조금 빗방울이 내려서 약간 걱정이 되긴 했는데, 어, 가다 보니까 또 이쪽은 비가 오지 않고 있어서 조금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자연에서 하는 부분이고, 어, 워낙 변수가 있다 보니까 투어를 갔는데 반딧불을 별로 못 보거나 그럴 수도 있나 봐요. 어, 그래도 환불은 안 된다고 <laughs> 돼 있어서 오늘은 제발 운이 좋았으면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개체수를 잘 보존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주의사항들이 있었는데요. 제가 봤던 기억이 나는 게 어, 향수 금지, 뭐고 그 다음에 벌레, 모기 기피제 같은 것들 뿌리지 말라고 돼 있었어요. 아마 반딧불이 그런 이제 인공적인 어, 향, 화학 물질에 의한 그런 향들을 좀 좋아하지 않나 봐요. 또 예전에 말레이시아에서 투어할 때도 카메라라든가 핸드폰이라든가 불빛 같은 거를 굉장히 엄격하게 금지를 시켰거든요. 이게 불빛이 있으면 반딧불들이 다른 암놈, 수놈인 줄 알고, 어, 그쪽으로 이렇게 쳐다보고 가게 돼서 서로 원래 좋아해서 그 짝을 짓고 계속 번식을 해야 되는데 인공적인 불빛을 자꾸 갖다 대면 그게 방해가 되나 봐요. 그래서 처음에 관광객들한테 보여주느라고 가이드들이 다른 지역에서 막 이렇게 불빛을 하면은 많이 보이니까 좋아했지만 그게 나쁜 영향을 줘서 개체수가 줄어서 별로 안 좋아진다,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곳에서도 촬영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통제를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, 만약에 저도 이제 반딧불이 줄어들지 않았으면 하는 어, 바람을 갖고 있으니까 어, 촬영은 반딧불은 제 눈으로만 담아야 되겠지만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. 사실 며칠 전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. 어, 지난 십이월에 경고성 계엄 때문에 어, 나라, 온 나라에 난리가 한번 났고 이런저런 일로 인해서 어, 대통령이 파면이 되고 치른 선거가 있었고, 어, 급하게 치러진 선거, 선거여서 그런지 공약 중에 저희 업무, 지식재산권에 관련된 부분들은 별로 좀 눈에 띄는 게 없더라고요. 그나마 조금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어, 지금 취임 이틀, 삼 일인가 이틀인가 차를 맞이한 이재명 대통령 선거 본부 쪽에서 내놓은 공약 중에 한국형 디스커버리 제도 강화를 하겠다라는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, 이거는 꼭 특허뿐이 아니라 모든 이제 소송에서 다 좀 해당될 만한 내용인데요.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에 기회 있으면 따로 영상을 찍어서 제 생각과 그다음에 외국에서의 사례 같은 부분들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가면서 주의사항으로, 주의사항이라고 해야 될까요? 권고사항으로 어, 운동화 신어라. 아무래도 자연이 잘 보존된 지역 숲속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어, 길이 예쁘게 데크가 깔려 있거나 포장되어 있질 않죠. 그래서 운동화 신을 것이 있었고, 어, 저는 차에 늘 그 서핑을 위한 크록스, 솔직히 말하면 차이록스 하고, 그 다음에 어, 갑자기 와이프하고 산에 가게 됐을 때, 어, 동산 같은 데 올라갈 때를 대비해서 트레킹화를 준비해서 다닙니다. 안에 양말도 한 켤레씩 갖고 있고, 그래서 어, 하여튼 긴 양말하고 그 다음에 운동화 준비해 가고 있고요. 어, 긴팔 긴 바지를 입을 것을 추천을 하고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진드기 같은 것들도 있고 벌레도 많고 하니까, 대신에 인공적인 향이 있는 벌레 기피제 같은 걸 쓸 수 없으니 긴팔 긴 바지를 입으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제주도에서 이제 좀 개발이 덜 된 지역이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쪽 지역 성산, 동남쪽이죠. 공항을 새로 짓겠다고 하는 그 지역하고, 그 다음에 서쪽에서는 신창리 같은 부분, 한경면이죠. 한경면이 상당히 개발이 좀 늦은 편인데, 그래서 그래서, 그래서인지 이렇게 지금 제가 반딧불 투어를 하러 가는 청수리 곶자왈하고 그 다음에 옆에 붙어있는 산양리 곶자왈, 이런 곳들이 보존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얼핏 보니까 산양리 곶자왈은 그 네이버 예약이 되는 것 같았고, 청수리는 자체 사이트에서 꼭 회원가입을 해야 돼서인지 산양리는 벌써 예약이 다 마감이 됐었고, 청수리는 그래도 좀 남아 있었어요. 저는 혼자 가니까 한 자리 남아 있어도 상관없는데 한 자리 남아 있는 타임들이 두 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가고 있습니다. 그냥 댓글 달려있는 것들 보면 별로 못 봐서 좀 실망했다라는 글도 있고 뭐 그런 불만들도 있긴 한데, 오늘 운이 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다리에 놓여있는 현-, 현수막 보니까 이제 만반수 마농박람회라고 되어 있죠. 마농은 제주도 말로, 어, 마늘입니다. 대정읍 쪽에서 마늘 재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, 어, 박람회도 하고 소비 진작을 위한, 위한 행사를 하는 것 같고요. 네, 이제 동광 교차로에서 동광 로타리 방면으로 빠져나갈 겁니다. 이쪽으로 가면은 영어교육도시도 있고, 지금 제가 목적지로 하고 있는 청수리도 갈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산방산은 신비롭게 앞에 잘 보이고 있고, 날씨가 굉장히 괜찮네요. 시계가 좋고, 요즘에 미세먼지가 조금 있긴 한데 전반적으로 날씨가 다 좋아갖고, 제가 사는 제주시 방향에서는 북쪽 바다 보면 관탈섬이라든가 추자도 같은 섬들도 굉장히 잘 보이고 있고요. 지금 이 동광 아이씨 방면에서는 이렇게 산방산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.
여기 씨유 옆에 보이는 휴게소가 하나 있는데 김밥, 오뎅, 라면, 토스트 돼 있잖아요. 저기 김밥이 정말 맛있어요. 제가 그동안 평생 먹어봤던 김밥들 중에 거의 넘버 쓰리 안에 드는 맛있는 김밥입니다. 근데 워낙 저희 집이나 직장에서는 거리가 있어서 쪽 근처로 올 때만 좀 맛을 보고 있고요. 지금 가는 한경면 제주 서귀포시 제주시 한경면이죠. 네, 같은 경우는 제주도 하면 보통 다 산, 한라산하고 그 다음에 바다 쪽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실 평야가 좀 있거든요. 대표적인 이제 평야 지역입니다. 그래서 한경면 이쪽 지역하고 그 다음에 약간 대정 쪽에 걸쳐서 있는 지역이 상당히 평야고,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밭농사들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이 길은 이제 영어교육도시로 가는 길이고, 가다 보면 왼쪽에는 신화월드 입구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신화월드는 많이들 아시다시피 중국 자본, 남정그룹 자본으로 만들어진, 어, 놀이공원도 있고 뭐 숙박시설도 있고 빌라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름다운 뭐 숲이었을 텐데, 밀림이었, 원시림이었을 텐데 인간이 이렇게 해도 되는가라는 생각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또 뭐 필요한 만큼 개발은 해야 되겠고, 우후죽순 개발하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구획 정리해서 또 개발하는 게 낫다라는 의견도 있어서 어느 정도는 타당성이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이 길도 내려가면서 정말 날씨 좋고 시야가 넓게 보이는 날에는 정말 해 일몰 해지는 게 정말 멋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그렇게 일몰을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이 길을 조금 더 가서 내려가게 되면 어, 로타리 쪽에 유명한 오설록이 있습니다. 차밭이 좀 있으면 펼쳐질 거고, 관광지 차도 많이 팔고, 어, 밭도 구경하고 사진도 찍을 수 있는 오설록하고 오설록 박물관이 있고요. 요즘에 김포공항 국내선 에어사이드에도 오설록 매장 생겼더라고요. 그 바로 보안 검색하고 나오자마자 있는 그 게이트 쪽에 오설록 생겨갖고 최근에 한번 서울 다녀오다가 봤어요. 네, 지금 오른쪽에 그 무슨 화장품 관련된 시설이었던 것 같은데 그런 관광지가 보이고 있고요.
오설록 만든 데가 제 기억으로 애경그룹이었나? 어디였던 걸로, 아모레퍼시픽이었나? 어디였나? 화장품 쪽 관련이 있는 회사 회장님이 의지를 갖고 만들었다고 알고 있거든요. 밭을 사들이고. 그래서 화장품 관련된 저 시설인지 관광지인지 생겼다라고 알고 있습니다. 어, 이쪽으로, 청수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<clears throat> 다 왔습니다. 네, 청수리 곶자왈 체험 끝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곶자왈에서 그 야간에 산행하면서 반딧불을 보는 거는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본 것 같고요. 지금 유월 달인데 기온이 생각보다 올해 좀 추운 편이어서 그런지 반딧불이 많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많이 나오는 그 포인트에서도 그 영상처럼 나오는 그런 포인트에 갔어도 거기서도 별로 많지 않았어요. 뭐 날씨가 춥고 이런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변수니까 어쩔 수 없다 생각은 드는데, 어, 그렇지만 멀리 왔는데 반딧불이가 많지 않았던 건 좀 아쉬웠던 것 같고요. 혹시 뭐 좀 더워지면 그때 오면 많이 볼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, 어, 제가 비교를 못 해봐서 모르겠지만 확실하게 많이 보려면 역시 말레이시아 같은 곳을 가는 게 확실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거 이번 반딧불 체험이 그렇게 실망스럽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괜찮았어요, 저는. 왜냐하면 반딧불 자체를 말레이시아에서 봤을 때는 배를 타고 보는 거다 보니까 어, 배를 타고 물 위를 이렇게 가면서 꽤 좀 멀리 떨어져 있는 물하고 육지가 와닿, 땅이 와닿는 그 경계에 심어져 있는 나무 풀숲 근처에 많았거든요. 그래서 거리가 좀 있었어요. 개수는 많은데. 근데 이번 청수리에서 본 거는 확실히 반딧불이를 굉장히 가까이서 볼 수 있어갖고 그래서 굉장히 좋았고, 오늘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제 암컷은 좀 작고, 어, 불빛이 작고 한 줄이고, 굉장히 크게 나-, 날아다니고 빛이 환한 게 수컷이라고 하더라고요. 수컷을 정말 코앞에서 날아가는 거를 볼 수 있어서 그 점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보다 어, 개수가 좀 적은 거는 아쉽지만 굉장히 코앞에서 볼 수 있고, 뭐 개수가 정말 많은 날에는 뭐 맘먹으면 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. 물론 뭐 그래서는 안 되겠습니다만, 어, 그런 점에서는 좀 좋았다고 생각이 들고요. 음, 그 반딧불 자체도 좋았지만 그보다 오늘 좋았던 게, 어, 하늘을 바라보면은 별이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. 여기가 반딧불을 체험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광해, 빛의 공해가 없는 굉장히 좀 청정한 지역이랄까요? 어, 빛의 공해가 없는 지역이고 어두, 충분히 어두운 그 숲길이다 보니까 확실히 별이 잘 보이더라고요. 뭐 제주도에 살고 있어도 사실 대부분 지역이 이미 개-, 도시화가 많이 됐고 뭐 가로등뿐이 아니라 여러 가지 불빛이 많아갖고 아주 별을 잘 보기가 쉽지 않은데, 구름이 없고 그렇게 맑은 날에도 그렇게 많이 보기 어렵거든요. 근데 오늘 여기 숲속에서는 굉장히 별, 별도 많이 봤고, 숲속 걸어 다니면서 이 원시림 속에서 이제 냄새가, 숲의 향긋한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그 점에서 좀 빛의 공해로부터 한 시간 좀 넘는 시간 동안 저를 디톡스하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곧잘 숲속에 있다가 들어오니까 이제는 뭔가 문명 속으로 들어온 느낌입니다.